MBC 오늘 왔어요? 아니, 근데 물론 일선 기자들은요, 편집권이 없기 때문에 편집실에서 다 그래서 하겠지만은, 여러분도 보면 내가 불쌍한 거야. 왜? 죽도록 취재해가지고 가지고 가봤자 편집실에서 삐뚤어버리니까. 내가 마지막 경고했잖아요. 절대로 삐뚤면 안 된다라고 MBC 기자한테 말을 했단 말이야. 근데 MBC가 또 비틀어가지고 말이야, 뭐 날 보고 무슨 뭐 급발진했다. 급발진이요? 정신들 나간 소리하고 앉았어요. 아니, 난 여러분들을 책망할 마음은 없는 거야. 여러분들이 무슨 편집권이 있겠어요? 오늘도 여러분이 취재해가지고 가져가면, 갖다가 편집실에 갖다 주면 또 편집실에서 조작을 또 하겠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조선TV하고 그 다음에 MBN하고 H채널은 풀로 중계방송을 다 했더라고요. 내가 서울 경찰청에 조사받으러 갈 때 40분 동안 내가 설명을 했습니다. 그걸 다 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나 정말 JTBC 차라리 중국 돈 1,000억 빌려서 할 바에는 폐간하십시오. 폐간해요. 폐간하시라고요. 지금 나라의 운명이 어떻게 된지도 모르고 말이야. 그래서 첫 번째로 <clears throat> 국민 저항권에 대해서는 우리 헌법학자 제1호 김학성 교수님이 잘 아심으로 김학성 교수님을 통하여 국민 저항권이 뭔지를 아셔야 됩니다. 언론인 여러분들도 이걸 모르면 안 돼요. 국민 저항권이 뭔지를. 자, 설명 한번 해 주십시오. <clears throat>
제가 열심히 잘하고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.